주님을 믿으면서 늘 우리는 어떤 생활을 해야 될까? 교회 다니고 또 우리 하나님을 또 예배하고 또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바울이 하시는 말씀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예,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다, 생활이다. 복음이 무엇일까요? 복음은 기쁜 소식, good news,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다. 무엇이 복된 소식이고 무엇이 기쁜 소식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지요. 예수님이 복음이십니다. 복음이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 이것이 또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거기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입었잖아요. 이 복음을 통해서 이 구속의 은혜, 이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에 걸맞게 거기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 받으셨습니까? 네. 죄에서 떠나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네. 그럼 거기에 걸맞게 생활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예. 여러분 그런 삶은 어떤 삶일까요? 복음에 합당한 삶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사랑하며 살고 또 용서하며 살고 또 늘 기뻐하며 살고 감사하며 살고 또 복음을 전하며 전도하며 살고 또 우리가 순종하며 살고 헌신하고 충성하며 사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먼저 이해를 하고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인 것을 우리가 알지만 여러분 모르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 안에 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늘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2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9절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새 번역으로 앞에 화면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믿고 구원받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말씀 새 번역에서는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이라 그랬어요. 고난받는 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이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 뭐냐? 예수님을 위해서 또 예수님 때문에 내가 고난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다음 주일 주보에 광고를 냈습니다. 예, 여러분 중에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특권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선착순 50명을 모집합니다. 언제 어디로 모이세요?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 고난받는 특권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모이세요. 그러면 어떨까요? 특권은 좋은데 <laughs> 고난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 특권은 좋은데 고난받는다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오늘 살라라고 하는 이 말씀, 예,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라 이런 말입니다. 천국의 시민권자로서 또 하늘나라 시민권자로서 거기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 말씀을 기록할 때에는 당시 이 로마 제국 시대입니다. 지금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은 로마 치하에 있는 그런 유럽의 첫성 빌립보이지요. 그리고 이 로마가 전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통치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로마 시민권자들은 그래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그런 시대예요. 이것을 지금 비유로 지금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어요. 로마 시민권자들은 자신들의 이 풍습을 누리고 또 자기들의 이 권리를 주장하고 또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누리고 특별히 로마 이 군사들의 이 특별한 보호를 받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당시에 이 로마 시민이 아닌 사람들은 다 야만인 취급을 받았어요. 오늘날 이 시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 가진 사람답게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또 하나님이 천군 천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땅에 살지만 천국을 누리는 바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들로 이 땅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여러 나라 사람들이 들어와 있지요. 우리나라에 살지만은 필리핀에서 오신 분도 있고 태국에서 오신 분도 있고 베트남 사람도 있고 일본 사람도 있고 중국 사람도 있고 이란 사람, 쿠웨이트 사람, 아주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다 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군인이 될 수 있을까요? 안 될까요? 우리나라의 군사제도를 보니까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군인이 될 수가 없어요. 오직 이 땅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 순수 혈통의 한국 사람들만 대한민국 시민권자가 될 수 있다. 결혼을 했어요. 혼혈아가 나오잖아요. 혼혈아도 안 된대요. 혼혈아도 안 되고 한국 사람은 완전히 귀화했어요. 귀화한 사람도 대한민국의 군인으로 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오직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순수 혈통의 대한민국의 남자들만이 대한민국 국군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의무라 그러죠. 국방의 의무. 따라합시다. 국방의 의무. 예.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면 우리가 권리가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권리도 있지만 또 국민들에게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의무가. 예. 납세의 의무도 있고 교육의 의무도 있고 국방의 의무도 있는데 몇 년 전에 그런 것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6.25 사변 때 전사한 분들 있잖아요. 6.25 전쟁 때 전사한 분들 그 보상금이 얼마 나간지 아세요? 보상금이. 6.25 전쟁 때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자녀가 보상금 탈라 그러니까는요, 5,000원밖에 안 줘요. 5,000원, 5,000원. 말이 돼요? 안 돼요? <laughs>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웠는데, 예. 대한민국을 위해서 전쟁에 나가 싸워 죽었는데 5,000원밖에 안 줘요. 5,000원. 물론 그 당시 5,000원이고 환산하게 되면은 960만 원이에요. 960만 원. 960만 원이 적어요, 많아요? 예. 그것도 적다라고 하는 거예요. 연평해전 때 그때 보상금이 한 3천만 원, 5천만 원 했대요. 세월호는 얼마나 가요? 세월호. 세월호는요, 3억, 4억, 5억이래요. 그런데 나라를 위해서 전쟁터에 나가 싸우다가 죽은 사람들이 받는 게, 아유, 960만 원밖에 안, 5천 원, 5천 원. 예. 여러분, 그러면은 이 나라가 전쟁이 났을 때 누가 나가 싸우겠어요? 아유, 5천 원 받으려고 싸우냐? 예? 안 나갈 거고 싶을 거예요. 누가 960만 원밖에 안 준다는데 그 생명을 담보로 해서 내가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예. 그렇지만은 나라를 위해서 싸우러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많이 받지 못하고, 예, 충분히 받지 못하지만 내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예, 그 의무를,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전쟁터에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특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특권에는 여러분 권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권리와 함께 의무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민의 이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권리도 있지만은 또 국민으로서 감당해야 될 이 의무도 책임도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국인들은요, 한국의 국방에 대해서 군인에 지원하고자 싶어 해도 절대로 그 특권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에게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고난받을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불교 믿는 사람한테 고난의 특권이 있겠어요? 불교 믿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 그들이 고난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아니. 오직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고 예수님을 위해 고난받고 복음을 위해 고난받을 수 있는 이것이 우리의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이 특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은혜만 받고 축복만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또 복음을 위해서 싸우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20절 여러분 말씀 볼까요? 20절 보겠습니다. 28절 시작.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라. 예, 우리가 이렇게 우리를 대적하고 복음을 핍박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예, 이 일을 사도 바울이 듣기를 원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도 많이 나가 있잖아요. 해외에 나가서 살면은 유학 가서 살고 이민 가서 사는데 생활이 여러분 편리하겠습니까? 예. 외국에 나가 산다라고 하는 것이 불편한 거예요. 예. 우리나라가 물론 이렇게 많이 성장했지만 미국 같은 나라에 가도 아직까지 그 나라 사람이 아니면 많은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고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고 또 백인 사회 같은 데 가게 되면은요 아주 왕따를 당하고 따돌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예수님 때문에 왕따 당하고 따돌림 당하는 것이 여러분 정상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오히려 감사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뭐냐면 내가 이것은 바로 구원받은 자녀인 것을 증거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으면 아, 내가 지금 제대로 믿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들은 멸망의 자녀인 것을 증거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게 되면은 초대교회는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담대하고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 고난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싸움을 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초창기에도 보게 되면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믿음 생활할 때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 생활을 했는가 우리가 다 알 수 있어요. 예수 믿다가 집에서 쫓겨납니다. 예수 믿다가 시집에서 쫓겨납니다. 예수 믿다가 또 집에서도 쫓겨나고 마을에서도 쫓겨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도 북한에서는 지하교회 성도들이 고난당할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주기철 목사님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 그 주광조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주광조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주기철 목사님의 네 번째 아들이에요. 네 번째 아들. 근데 이 장로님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 감옥에 들어갔다가 좀 풀려났잖아요. 그러면 또 잡으러 오니까 이사를 가는 거예요. 예. 그 순사한테 안 잡히기 위해서, 일본 형사에게 안 잡히기 위해서 아버지가 이사 가고 밤에 또 도망가고 숨을 곳을 찾고 그런 것을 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에 아버지가 잡힐 때는요, 마지막에 아버지 잡혀가실 때는 어머니에게 할머니죠. 할머니에게 큰 절을 하고 마루에 있는 기둥을 붙들고 또 감옥 가서 고문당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 주목사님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울부짖는 그 아버지 모습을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기철 목사님, 그분도 인간이에요. 사람이 어찌 고문당하는 것이 아프지 않고 괴롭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고문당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사시나무 떨면서 소리 지르면서 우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분이 어떻게 순교를 했을까요? 그렇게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순교를 했을까요? 그분 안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에 찾아가셔서 우리 주님도 똑같이 고난당하시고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그렇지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통곡과 심한 통곡과 눈물을 흘리셨던 우리 예수님, 주목사님을 붙잡으시고 주목사님이 순교의 제물 될 때에 그곳에서 함께 하신 줄을 믿습니다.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믿음을 배반하지 않도록 순교의 제물 되시도록 우리 주님께서 주목사님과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 인생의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이 고난의 현장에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 목사님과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여러분을 안고 여러분과 그곳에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함께 계실 때에 넉넉히 이 고난을 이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일제 강점기 때에 항일운동을 했던 사람들의 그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크리스찬들이에요. 크리스찬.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이 광복의 기쁨을 주셨잖아요. 또 6.25 전쟁, 6.25 공산주의 치하가 들어왔을 때에 공산주의를 가장 반대하고 가장 강력하게 저항했던 사람이 누구냐? 예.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한국교회가요, 고난당했어요. 일본으로부터, 천황으로부터 이 나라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저항했고, 공산주의 앞에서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저항했어요. 많은 분들이 죽어갔어요. 순교의 피가 이 땅에 가득해 있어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가 한국교회의 부흥이요, 또 이 대한민국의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서 나왔느냐? 고난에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그 눈물의 기도와 이 고난으로부터 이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은혜와 축복이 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축복하시는 것이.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위기는 뭐냐 하면은요, 고난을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을 싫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다 마찬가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느 한순간부터 어려운 거는 싫어해요. 사회도 가면은 뭐 3D 그러잖아요. 3D 직종. 더럽고 dirty, difficult, 어렵고 그 다음에 dangerous, 위험한 거, 이런 거 아유, 한국 사람들이 안 하고 다 외국 사람들이 <laughs> 하고 있어요. 오늘도 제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보니까는요, 아유, 거기도 조선족이에요. 어제 밥 먹은 집도 조선족이고 그저께 먹은 집도 조선족이고 모든 식당에 이 서빙하는 분 조선족이 다 장악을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느 한순간 다 조선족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 또 도로공사, 도로 하는 데 가게 보게 되면은 거기도 아유, 외국인들이 많이 와 있어요. 또 건설공사, 일용직 하는 건설하는 그 현장에도 하게 되면 거기도 많은 분들이 외국인들이 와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한순간 힘든 일들, 고난의 일들을 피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교회도 마찬가지지요. 교회 부서도 힘든 부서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맡겨주면 안 해요. 힘들고 좀 이름 안 나고 드러나지 않는 부서 맡겨드리면 안 해요. 일 안 하는 거 그냥 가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특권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자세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때문에 내가 고난당하고 주님의 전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에 충성하게 되면 하늘에서 상이 큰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건축을 잘 해놨어요. 이 아름다운 동산에 이렇게 멋진 아름다운 건물이 이렇게 들어서 있어요. 여러분 중에는 이 건축 과정 처음부터 같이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나중에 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축을 위해서 헌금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상당수의 금액은 우리 교회가 감당이 안 돼서 대출을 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정성을 다해서 집이 있는 분들은요 전세로 좀 가고, 전세로 사는 분들은 월세로 좀 가고, 교회는 그런 정신으로 건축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그런 정신으로 했다고 한다면 그래 대출을 많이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사는 거 다 살면서 아버지 집을 건축할 때 내 가진 것 중에서 물론 정성을 다 했겠지요. 그런 희생과 헌신이 있었다고 한다면 좀 더 부채를 줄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대출 받는 게 편해요. 대출 뭐 받아서 하면 되지. 편해요. 그렇지만은 그 금액이 이자 갚고 또 원금까지 갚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큰 짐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당장 눈에 보이기에 좋은 것보다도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좀 더 희생하고 헌신해서 힘을 합하는 것이 더 귀하고 나중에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교회들이 교회를 건축을 했어요. 대출을 많이 해서 교회 감당하기 어려운데 대출해서 그렇게 해서 무너지는 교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는 교회 일을 쉽게 결정해도 안 되고 또 쉽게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 기도하고 어려운 가운데서 엎드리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내가 손해보고 어려워도 헌금을 내놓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에 긍휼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돈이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돈이 하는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은행에 돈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해야 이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당장 눈에 보이게 좋게 하면 나중에 고생하고 나중에 힘든 우리 시험들을 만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아무런 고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에 여러분 그 영광스러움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고난과 희생과 눈물과 땀이 없었는데 어떻게 주님 앞에 나갈 때에 그 영광스러움, 감격스러움을 가지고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의무를 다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살고 그렇게 살다가 고난도 받고 핍박도 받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에 참된 기쁨과 감격과 영광을 다 만나게 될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만이 아닌 주님을 위해 고난도 받고 또 주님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이 아름다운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가다가 주님의 나라에 영광스럽게 다 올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